안녕하세요. 핑플릭스입니다. 팟캐스트 신과 함께해서 꽤 괜찮은 인터뷰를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좀 너무 인상 깊게 다가온 내용이 있어서 공유 드릴까 해요. 현재 시장이 사실 많이 혼란스럽죠. 주가가 너무 오르락내리락 심한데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시장의 상황이나 어떤 경제 지표 이런 게 아니고 나예요, 나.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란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그 어떤 투자 성향의 사람인지, 그리고 현재 나의 자산이나 소득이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자꾸 시장에 대해서 자꾸만 정보를 얻고 무언가 알려고 하는데 정작 우리 <laughs> 자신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어떤 모임에 가서 그 얘기를 하는데 좀 놀란 게 그 어떤 20대 이제 후반의 아이가 주식에 투자한 지 이제 반년도 안 됐대요. 당연히 손실이 많이 났겠죠, 지금. 그랬더니 역시 대한민국은 주식은 안 된다고, 역시 <laughs> 부동산이라고, 주식에 투자했다 엄청 손해 봤으니까 이 스트레스 때문에 잠이 안 온대요. 그래서 자기는 좀만 오르면 뭐 오르지 않을지 모르지만 이 주식 다 팔아버리고 다시는 주식 타자도 안 볼 거라고, 평생 주식 안 한다고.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이 친구는 참 주식이 안 맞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옆에 다른 친구는 뭐라고 하면서 이제 왜 그러게 손절을 안 했냐. 자기는 이미 손절가 정해놓고 손절을 해서 그 인버스로 갈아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버스는 이제 주가가 내려가면 돈을 버는 구조인데, 그래서 인버스 투자로 지금 20% 넘게 돈 벌었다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지금 차트를 보면은 이걸 지금 당연히 주가가 내려가는데 왜 인버스 투자 안 하냐, 또 앞으로 벌 수 있다고 답답해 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래서 이 둘을 보면서 아, 참 투자 성향이 중요하구나 생각을 제가 했어요. 존리 대표가 얘기했는데요. 손절을 왜 할까요? 내가 어떤 기업에 투자를 했어요. 그 기업의 또 본질, 기업의 본질이 변했다. 그러면 당연히 손절해야죠. 그죠? 근데 이 기업의 본질은 그대로예요. 근데 지금처럼 시장에 어떤 가격만 변동한 상황이면은 이 기업 본질이 그대로잖아요. 내가 투자했을 때. 그러면 이거는 그 기회죠, 기회. 매수할 수 있는. 본질은 그대로인데 가격이 싸진 거니까. 그죠? 이것도 존리 대표가 얘기한 건데요. 그 인버스는 이제 주가가 내려가면은 이제 돈을 버는 구조인데, 이게 주가가 사실 내릴지 오를지 이거 누구도 몰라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이렇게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꼭 점쟁이처럼 <laughs> 이렇게 투자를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 물리게 마련이고요. 장기적으로는 큰 돈 벌기 힘들어요.
근데 이런 걸 제가 설명을 해줘도 그들은 이해를 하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국 중요한 거는 기업의 이익이다, 이익. 시장은 상관없다. 그래서 10년 뒤에도 돈 잘 벌 수 있는 그런 기업에 투자하면은 무서울 게 뭐 있냐 이런 얘기를 했더니 10년 후를 어떻게 하냐. <laughs> 그리고 10년 뒤에 부자 무슨 의미가 있냐. 지금 부자가 돼야 된대. 지금 당장 내일 부자가 돼야 된다. 내일의 주가를 맞춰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글쎄요. <laughs> 그래서 투자 철학이 어떤지, 자기 자신의 투자 철학이 어떤지, 그래서 시장의 변동성을 이해하지 못하고요. 이처럼 주가 하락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너무 받고 장기 투자가 불가능하면은 이거는 주식에 맞지 않는 그런 인간이에요. 또 너무 단기 트레이딩만 한다. 단기 매매. 이것도 제가 볼 땐 주식에 맞지 않는 인간인데 과연 단기 매매로 점쟁이식 투자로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냐. 저는 저뿐만 아니고 많은 대가들이 이건 불가능하다고 하거든요. 가능하다고 해도 저는 안 돼요. <laughs> 저는 그냥 일반적인 범인이라 자신이 없어요. 저의 투자 성향은 10년, 20년, 30년 일직선 투자예요. 그냥 고. 기업의 어떤 본질이 변하지 않는다면 매도란 없어요. 저는. 주식은 사서 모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투자하기 때문에 이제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이 계속 잘하고 있는지 체크도 하고요. 그리고 공부도 하고요. 그리고 10년, 20년, 30년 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 미래를 예측하는 이제 인사이트를 기르기 위해서 책도 읽고 강연도 보고 세상도 관찰하고 사람도 만나고 그렇게 공부하면서 투자하는 거예요. 투자는 길게 하는 거잖아요. 천천히 오랜 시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투자법이에요. 피터 린치가 이야기했듯이 개미라고 하죠. <laughs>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큰 이점은 누군가의 간섭 없이 오랫동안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그 자유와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두 개가 최고의 장점인데 오히려 이거를 어떤 고통과 스트레스로 받아들인다면은 이거는 그런 성향의 인간은 그냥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게 맞아요. 내가 어떤 성향인지, 나의 성향이 어떤지 소크라테스가 말한 너 자신을 알라. 그래서 이번 하락장을 계기로 내가 장기적으로 주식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laughs> 성향의 인간인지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 두 번째는 지금 현재의 자산과 소득을 잘 파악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렇게 저도 자산 배분하는 거를 한번 공유한 적이 있는데요. 결국 장기적으로 이제 수익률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자산 배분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현금과, 그죠? 현금과 주식의 비율을 잘 관리해 왔다면은 이번 지금의 하락장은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반면에 이런 거 관리 없이 풀 매수하고 오히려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했다면은 지금의 하락장은 그냥 고통, 지옥이겠죠, 완전히. 자산 관리가 중요하다. 그리고 또 rebalancing도 중요해요. 그래서 일명 피터 린치가 말한 이 꽃과 잡초를 구분하는 거예요. 이렇게 꽃도 있는데 막 이상한 잡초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런 하락장에서 이런 잡초를 걷어내고, 그죠? 이런 꽃에 투자를 하는 거죠, 더. 지금 이런 꽃들이 세일 중이에요, 세일 중. 좋은 주식들이 사실 많이 지금 세일 중이잖아요. 그리고 그 중에서 또 엄청나게 예쁜 꽃이 있고 덜 예쁜 꽃이 있잖아요. 이때도 이 예쁜 꽃이 좀 떨어졌다 싶으면은 얘를 팔고 얘를 사는 것도 또 방법이에요. 이게 바로 rebalancing이거든요. 물론 이건 엄청난 공부와 <laughs> 확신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꽃과 잡초를 이제 구분하는 작업도 하면 좋겠다. 그리고 자산뿐만 아니고 소득도 중요한데요. 제가 2008년 금융위기 때 그 영상에서 공유했을 때처럼 정말 위기가 닥치면은 다니던 회사가 <laughs> 부도날 수도 있고요. 갑작스러운 퇴직, 월급이 연체되거나 이렇게 소득이 좀 끊길 리스크가 있어요. 당장 생활비가 없어서 이제 폭락한 정말 좋은 주식인데 이거를 정말 팔아야 하는 그런 아픈 일을 겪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몇 개월치 생활비 정도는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게 맞아요. 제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산과 소득을 잘 파악해서 이번 하락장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좀 잘 고민해 봐야 돼요. 이 <clears throat> 정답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 다른 거예요. 그쵸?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할 수 있는가인데 이게 저도 굉장히 중요하다 보는데요. 제가 10년, 20년, 30년 자꾸 투자를 한다는 이런 얘기는 사실 제가 비혼주의자라 가능한 거예요. 저는 아이 생각도 사실 없거든요. 사실상 저는 월 한 150만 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어요. 독하게 마음 먹으면 한 70만 원으로도 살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혼자니까. 10년 전에 금융위기 때는 사실 20만 원으로 살았어요.
제가 또 워낙 물욕이 없어요. 물욕이 없고 차도 필요 없어서 제가 작년에 팔았거든요. 지금 뚜벅이에요. <laughs> 저는 집에 대한 욕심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어떤 작은 빌라에 너무너무 만족해요. 제가 여기 전세에 살고 있는데 이 전세금에 실제로 제가 대출 빼고 들어간 제 자산은 전체 자산의 한 3% 수준이에요. 사실상 거의 공짜로 살고 있는 거예요, 저는 주거는. 왜냐하면 주거에 대한 욕심이 없으니까. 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자산을 그냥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 깔고 앉아 있잖아요. 투자를 못하고. 그래서 저는 사실 결혼, 아이, 물욕, <laughs> 차, 자동차, 주거 다 욕망이 좀 별로 없는 사람이라 저의 소득과 자산 대부분을 투자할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자녀 양육이나 교육비, 아파트 사는 이런 거가 없잖아요. 저는 제 인생에 발생이 거의 안 될 거니까 목돈 쓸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 가능한 거예요. 제 투자의 거의 유일한 목적은 제가 은퇴 후 생활비예요. 얘도 얼마 안 들 거예요, 아마. <laughs> 그리고 간간히 여행 자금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저의 어떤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 확실히 알고 있는 거죠. 제가 무소유, 법장 스님의 무소유 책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정말 저 약소적인 건데 무소유의 마음가짐이 자본주의에 꽂힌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소유에 대한 욕심은 좀 내려놨는데요. 그래도 이 주식만은 소유하고 싶다는 <laughs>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저와 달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투자 기간이 너무 짧아요. 주식에 투자하는 목적이 당장 2, 3년 뒤에, 2, 3년 뒤, 혹은 바로 내년에 집, 부동산 사기 위해서라고 하면은 이게 참 어이가 없는 거예요. 또 이렇게 되면은 성공하지 못할 확률이 높죠. 2, 3년 뒤 주가를 알 수가 없으니까. 또 가정이 있는 분들은 사실 투자하기가 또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생활비, 교육비 빼고는 이 투자할 돈이 없는 거예요. 제 결혼한 친구들도 보면 다 빠듯하더라고요. 또 가정이 있으면 또 좋은 집이 필요해요. 그죠? 꼭 그런 건 아닌데 대한민국이 좀 이게 심해요. 집 사고 대출도 받고 이러면 또 투자할 돈이 없는 거죠. 주식에 투자할 때 이 돈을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투자할 수 있을지 고민이 좀 필요해요. 그쵸? 그래서 이걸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다. 그러면서 결혼을 곧 앞둔 분이라고 하면은 소득의 대부분을 투자하는 건 좀 바람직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결혼할 때 돈 다 쓰거든요. <laughs> 최근에 이 폭락장에 삼성전자도 이렇게 엄청 폭락했는데요. 그 개인들이 엄청나게 이 삼성 주식을 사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예전과 달리 개인들이 똑똑해졌다고 많이 하는데요. 근데 저는 이 와중에 이 개인들이 매수하는 것 중에 과연 이렇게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할 수 있는지 고민한 사람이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어요. 지금 좀 폭락한 것 같아서 투자는 했지만 만약에 이게 더 폭락하거나 아니면 뭐 조금만 오르면은 아이고 하면서 기겁해서 팔거나 <laughs> 이제 뭐 수익 실현하는 그런 개미들이 거의 태반이 아닐까, 이런 근시안적인 단타 투자요. 저는 좀 그런 의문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나는 어떤 투자 성향을 가진 사람이냐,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현재 나의 자산, 소득 같은 걸 잘 파악해서 투자를 결정해야 되고요. Rebalancing도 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내가 투자를 과연 얼마나 오랫동안 할 수 있는지, 이 기간. 그래서 뭐 남이 어떻게 투자한다, 뭐 시장의 상황이 어떠냐 다 무의미해요. 일단 나부터, 내가 제일 소중하다. 내 자신부터 돌아보자. 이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라 이 말은 진짜 이 투자 꼭 투자가 아니라도 인생 여러 방면에서 너무 날카롭게 정콕을 찔러요. 피터 린치가 대학 시절 뭐 수학, 그죠? 회계학 같은 이런 과목보다 이거 별 도움이 안 됐대요, 주식시장에. <laughs> 오히려 역사, 철학, 뭐 심리학 이런 것들이 나중에 주식 투자에서 굉장히 유용했다고 하는데, 진짜 주식 투자는 제가 올해 저도 한 15년 넘었죠. 하다 보니까 철학에 가까운 것 같아요, 진짜. 수학이 아니고. 그래서 문과생들을 <laughs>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대학 시절 제가 종로 단성사에서 인상 깊게 봤던 이 달콤한 인생이라는 영화에서 나왔던 대사로 마무리할게요. 어느 맑은 봄날에 이제 바람에 이렇게 막 흔들리는 나뭇가지를 보고 제자가 물은 거예요. 스승님, 이 나뭇가지는, 저것은 이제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건가요? 아니면 바람이 부는 건가요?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스승님이 흔들리는 거는 나뭇가지도 아니고 바람도 아니다. 그것은 내 마음이다. 시장에 너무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요. 일단 우리 자신부터 좀 돌아보고요. 좀 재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계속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